네, 안녕하세요. 파이모아코리아 교육팀입니다. 자, 오늘은 미용실에서 디자이너 선생님들이 고객님께 해드리는 다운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미용실에서 다운펌을 찾는 고객님들이 굉장히 많죠. 은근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떤 살롱은 고객님이 원하시는 대로 다운펌을 그냥 잘 해드리는 것도 있고, 아니다, 주기적으로 몇 년 동안 계속해서 두피에 화학제품을 바르게 되면 나중에 그 부위가 탈모가 옵니다. 그래서 다운펌을 하시는 것보다 그냥 드라이나 왁스로 눌러주시는 게 더 낫다라는 살롱이 있습니다. 자, 이 두 가지 중에 선택은 살롱과 이제 디자이너 선생님과 고객님의 협의를 하셔야겠지만, 고객님이 아, 나는 탈모 걱정 나중에 해도 돼요. 난 지금 당장 옆머리 확 눌러버리고 싶으니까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왔다. 난 오늘 무조건 해야겠다 라고 비용을 지불하시고 요구를 하신다면 당연히 해드려야겠죠. 자, 그냥 해드리면 되지만 우리 선생님들은 고객님의 머리가 조금이라도 두피 트러블이나 탈모로 번질 수도 있는 그런 걱정이 되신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맞습니다. 두피보호제를 무조건 발라야겠죠. 자, 오늘 두피보호제는 우리 스쿠알렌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는 어, 두피 트러블을 굉장히 잘 막아주는 아이로 사용할 거예요. 저도 사실 어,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한 번씩 다운펌을 진행하고 있어요. 제 머리에. 뭐 집에서 할 때도 있고요, 미용실에서 할 때도 있고, 어, 귀찮으면 그냥 집에서 합니다. 자, 당연히 두피보호제를 저도 바르고 나서 다운펌을 진행합니다. 자, 이제 좀 이따가 제 머리에도 어, 이 다운펌을 할 때가 돼가지고 제 머리에도 다운펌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오늘 다운펌제는 우리 파이모아 제품을 많이 사랑해주시는 분들은 잘 아시는 스트레이트 시그마라는 매직 전용 제품으로 사용할 겁니다. 자, 이제 다운펌 하러 가볼까요? 어, 네, 이제 다운펌을 하러 왔는데요. 이제 다운펌을 하기 전에 꼭 필수인 게 핀셋 처리를 먼저 해야겠죠. 그래서 핀셋 처리를 먼저 간단하게 했습니다. 핀셋 처리를 한 뒤에는 무조건 우리 skin protector를 발라야 된다는 거. 네, 두피 보호제 무조건 발라야 됩니다. 네, 이제 두피 보호제 발라볼게요. 두피 보호제는 그냥 우리가 모든 이가 사용하기 편하게끔 이렇게 나왔어요. 그냥 문질러 주세요. 이렇게 편하게 문질러 주시면 돼요. 조금씩 손으로 눌러주면서, 그러다 보면 두피가 좀 흐르는 느낌이 있을 거예요. 그럴 때 손으로 한번 쑥 비벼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두피 보호제가 이게 지금 약간 윤기가 반질반질하죠?
네, 이렇게 약간 떡진 느낌이 난다고 해가지고 막 펌제가 잘 안 나오고 염색이 잘 안 먹고 그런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화학작용에는 전혀 지장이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냥 편하게 이렇게 손가락 살짝 누르면서 기울여 주시면 알아서 흘러내려요. 자, 제가 탈색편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머리가 이렇게 짧으면 머리카락이 닿을 수밖에 없습니다. 머리카락이 묻어도 화학작용에 전혀 지장이 없다는 거. 그래서 머리카락이 좀 묻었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네. 정말 잘 먹으니까. 자, 이제 이 스트레이트 시그마로 다운펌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옆머리가 튀어나와서 그냥 옆머리만 누르려고 하는 거니까 옆에만 눌러주면 되겠죠. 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 스트레이트 시그마는 이렇게 강한 곱슬 모발을 교정해주는 스트레이트 전용 펌제예요. 한마디로 곱슬 모발 매직의 아주 베스트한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펌제로 다운펌을 하게 되면 정말 잘 눌리겠죠. 자, 우리가 다운펌 할 때 착 달라붙으라고 우리 밀가루 같은 것들을 섞어서 점성을 높이잖아요. 그런 거 안 하셔도 돼요. 그냥 이 스트레이트 시그마 자체에는 점성이 장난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냥 이것만 쓰셔도 점성이, 높-, 점성이 높기 때문에 굳이 뭐 밀가루를 섞어서 막 팩제를 만들고 그럴 필요가 없어요. 이것만 발라도 이게 착착 달라붙고 다운펌도 잘 돼요. 매직도 상당히 잘 됩니다. 자, 매직도 엄청 잘 펴지고 다운펌도 잘 되고 일석이조가 아닐까 싶습니다. 확실히 두피보호제 바른 거랑 안 바른 거랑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납니다. 여러분도 느끼실 거예요. 살롱에서 시술하실 때 두피보호제 바른 거랑 안 바른 거랑 상당히 큰 차이가 나잖아요. 자, 이렇게 다운펌을 착 달라붙게 발랐습니다. 요즘에 다운펌제가 정말 센 게 정말 많아요. 그런 것들을 쓰게 되면 두피가 상당히 아프거든요. 아무리 이런 좋은 우리 스킨 프로텍터 두피보호제를 아무리 좋은 걸 써도 아픈 건 아픕니다. 그래서 적당한 세기가 없을까 싶을 때는 우리 매직도 되고 다운펌도 되는 우리 스트레이트 시그마를 사용하시는 게, 어, 좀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 시간은, 어, 한 이십 분만 볼 거예요. 이십 분 동안 자연 방치를 할 거고요. 그 뒤에 우리 중화제를 바를 겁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흘렀어요. 중화를 한 뒤에 또 트리트먼트도 하고 그리고 이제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십 분이 지나고 나서 샴푸대에서 중화를 한 뒤에 네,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플렉스먼트 플렉스먼트 스무스 트리트먼트입니다. 단백질 아미노산 당연히 들어가 있겠죠. 네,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그런 단백질보다 훨씬 더 품질 좋은 단백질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걸로 다가 아니에요. 네, 두피를 촉촉하게 해주는 네, 글루타이드 라이신이라는 성분 때문에 두피가 진정 효과가 일어나고 촉촉해지고, 한마디로 지금 두피 트러블 날 수도 있잖아요. 그거를 완화시켜주는 겁니다. 아... 자, 이렇게 샴푸를 하고 나왔습니다. 자, 결과를 좀 볼까요? 오, 잘 눌렸어. 자, 지금 젖은 상태에서는 굉장히 잘 눌렸습니다. 자, 말렸을 때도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자, 머리 말리기 전에 에센스 한번 바르고 할게요. 자, 이제 옆머리 보시면 상당히 잘 눌렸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어, 스트레이트 시그마, 우리 스트레이트 시그마라는 매직약 충모 전용 펌제로도 다운펌이 가능하다는 걸 보여드렸고요. 네, 다운펌을 하고 싶으시다면 꼭 고객님에게 skin protector, 두피 보호제를 꼭 바르고 진행하시는 게 좋다는 거를 네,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